퇴근하고 집에 왔더니 자라 택배가 도착했습니다. 박스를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. 입어봐야 알겠지만 패턴이 좀 예쁜 것 같아요. 원피스랑 이거 벨트 예쁘겠다. 그리고 또 원피스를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. 아, 이것도 예쁘다. 귀여워. 그리고 샌들. 샌들도 하나 구매를 했는데 열어볼게요. 되게 꼼꼼하게 포장도 되고. 예쁘다. 이런 디테일. 근데 약간 가죽이 조금 해진 듯한 느낌이 있는데 좀 신어봐야 할 것 같아요. 얘는 신으니까 여기 뒤에가 밴드 부분이 좀 약해서 헐떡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반품이다. 얘는 반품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번 자라 세일 때 구매한 셔츠형 원피스입니다. 제가 좀 전반적으로 한번 훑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 원피스는 일단 정가는 79,000원이고요. 제가 이번 세일 때 59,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평소 44반에서 55 정도 입는데 이 셔츠형 원피스는 X small 입으니까 적당히 핏이 예쁘게 잘 맞더라고요.
이 원피스 패턴이 너무 예쁘죠? 제가 처음에 구매할 때 좀 과하지 않을까 싶어서 걱정을 했는데 입어보니까는 얼굴도 좀 확 살고 의외로 좀 무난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셔츠형 원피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회사에 입고 다니기도 좋고, 그리고 좀 특별한 날 좀 여기에 힐 같은 거 높은 거 신으시면 되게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소매 부분은 좀 이런 느낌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 롤업해서 입으니까 좀 경쾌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허리 부분에 벨트가 같이 세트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쫙 조이시면은 확실히 허리가 훨씬 날씬해 보여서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셔츠형 원피스다 보니까 저는 좀 이거를 다 잠그면 좀 답답한 느낌이 들어서 밑에는 한 두 개 정도 풀르고 좀 시원하게 연출을 해서 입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원피스가 소재가 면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피부에 닿는 느낌도 되게 편안한 편이라서 좀 8월달 많이 더운 여름철까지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니트백이랑 같이 연출을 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번 자라 세일 때 두 번째로 구매한 원피스입니다. 가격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 가격은 정가는 59,000원인데 이번 세일 때 39,000원에 완전 득템한 원피스예요. 가격도 너무 착한데 입으니까 너무 예뻐갖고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보시면 약간 이자벨마랑 스타일 원피스거든요. 근데 디테일이 정말 잘 나왔어요. 여기도 이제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비즈 장식이 되어 있죠. 근데 이렇게 벌어지는데 여기 위에 좀 버튼이 있어서 좀 가려질 수 있고, 그래도 요거는 안에 좀 블랙 탑 같은 걸 받쳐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소매 부분도 굉장히 러블리하죠. 여기도 레이스랑 비즈 장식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.
중간에 이렇게 허리를 한번 잡아줘서 조금 더 날씬한 느낌이 들게 만들어주는 원피스고요. 이거는 따로 속치마 입으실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안에 덧대어져 있어요. 그래서 비침이 없는 게 이 원피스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저는 제가 갖고 있는 만수르 가브리엘 백이랑 매치해서 입을 예정이에요. 이것도 입은 모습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
언니 어디가?
제가 가끔 샌들이나 부츠 같은 경우는 찰스앤키스에서 좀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. 이게 가성비가 좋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. 좀 오픈을 해볼게요. 이렇게 한 개씩 포장을 해주셨습니다. 이렇게 앞에 장식이 되게 예쁘죠? 이렇게 버클을 채울 수 있게 되어 있고 뒤쪽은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요. 굽은 한 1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더워. <laughs> 요 피오레라는 액세서리는 친구가 추천해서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. 근데 디자인이 좀 유니크하고 데일리로 차기 좋은 액세서리인 것 같아서 정말 직장인분들한테 강추하는 액세서리 브랜드입니다. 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소녀소녀한 디자인이죠. 저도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연출해야 되지? 좀 고민이 있었는데 의외로 회사 다니면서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제가 좀 빼서 보여드리면 이거 귀엽죠?